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20장, 찬송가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우리 함께 찬송가 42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83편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83편 1절에서 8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아멘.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상대방이 말을 듣는 입장에 있는 사람이 아무런 반응이나 대꾸도 하지 않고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막 뭔가 이야기하는데 반응도 없고 표정 변화도 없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떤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됩니까? 지금 이 사람이 나의 이야기를 지금 제대로 듣고 있는가? 이 생각하겠지요. 또 한편으로는 답답해서 좀 말 좀 해라, 대답이라도 해라, 고개라도 끄덕여라, 이러한 다그치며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이 심각한 이야기거나 혹은 다급한 일로 이야기할 때 이러한 반응을 상대방이 보이면 이제는 답답함을 넘어서 분노할 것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 가만히 있느냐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지금 시편 기자가 다급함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어떠한 일이 지금 일어난 것입니까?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유는 지금 주변에 여러 대적들이 하나도 아니고 여러 대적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묵묵부답인 것이죠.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하나님 왜 가만히 있습니까? 지금 이 상황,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이 위급한 상황에 왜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러한 사례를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이와 동일한 경험을 합니다. 하박국 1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제가 그렇게 부르짖는데 왜 듣지 않으십니까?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뭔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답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가보면은요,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죽은 나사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지만 이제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라는 이야기. 이제 나사로가 병이 들자 이제 나사로의 집안의 사람을 주님께 보냅니다. 그래서 주님께 빨리 가서 좀 얘기를 좀 해라. 나사로가 지금 병들어서 죽게 되었다고 주님께 말씀을 좀 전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가서 그 말을 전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어서 곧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셨는데 곧장, 아, 지금 나사로가 큰 위기에 있구나. 당장 지금 목숨이 경각에 있구나. 빨리 가서 나사로를 살려야겠다. 뭐 이러한 것도 아니고 곧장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가지지 않고 오히려 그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십니다. 그곳에 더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후에 나사로에게 갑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나사로는 죽어 있는 상태죠. 죽어서 무덤에 지금 다 장사까지 지낸 이후에 주님께서 그때서야 나사로가 있는 곳에 도착합니다. 가족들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가족들이. 그래서 나사로의 여동생인 마르다가 이제 오신 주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마 이 이야기하는 마르다의 그 심정 또는 그의 감정은 결코 좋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을 좀 바꿔 말하면, 주님 빨리 오시지 왜 이제야 오셨어요? 이미 오빠가 죽었어요 라고 따지듯이 주님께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급하면 다급할수록 우리는 더 조급해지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오심, 이러한 기다림이라는 것은 너무나 큰 곤욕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시편 40편에서도 나오는데요. 시편 40편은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런데 이 고백을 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응답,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빨리 응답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랜 기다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다윗이 오랫동안 기다렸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다음 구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실지라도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어떠한 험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에게 응답하셨는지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해요. 시편 40편 2절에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마냥 기다려야만 할 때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바로 이때가 우리가 가진 믿음이 힘을 발휘할 때입니다. 정작 믿음이 필요할 때 믿음이 없이 의심하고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를 그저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실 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면 우리는 때로는 응답하지 않으심에 분노하기도 하고 혹은 그러려니 하고 그냥 체념, 포기해, 하나님의 응답을 포기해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의심해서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품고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그러한 소망을 우리는 잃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몇 날이 될 수 있고 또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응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를 그때에 일하시기 위함입니다. 제가 어느 이제 예화를 읽는 중에 이러한 예화가 있었어요. 세 명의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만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생활을 하는 크리스찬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 셋은 항상 같이 움직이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놀고 했던 친구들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친구가 나머지 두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믿어라. 같이 교회 가자. 그 중에 두 명 중에 한 친구가 이 친구의 그 전하는 복음의 전도, 복음을 듣고 이 친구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고 장차 이제 훗날에 참 훌륭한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전한 복음을 듣고도 그냥 시큰둥하고 못 들은 채 했었던 다른 한 친구는 훗날 되어 보니까 범죄자가 되어 있었어요. 두 사람이 상반된 길을 걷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친구가 결단코 이 범죄자가 된 친구에게 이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너를 돌아오게 하실 거야. 왜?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테니까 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기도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 친구를 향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 있어요. 범죄자가 되어 있어도 하나님, 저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 친구가 이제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병들어서 이렇게 이제 병원에 있을 때에 이렇게 잘된 친구가 병상에 누워 있는 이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 마지막이니까 만나러 와서 이야기하는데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그 범죄자가 된 친구 걱정을 하는 거예요.
나는 그 친구가 빨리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유언처럼 남깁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세상을 떠납니다. 범죄자가 된 친구는 이 친구를 못 만납니다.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장례식이 되었을 때에 이 친구가 찾아옵니다. 장례식장에. 그리고 나서 그 이제 잘된 친구랑 둘이 이 장례식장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곳에서 눈물을 흘리죠. 그때 이 친구가 병상에 누워 있었던 그 친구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이 범죄자가 된 친구가 돌이켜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이제는 변화된 거듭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응답이 때로는 내 생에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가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선한 방법으로든 어떠한 때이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이 믿음을 우리는 결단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하고 하나님께 뭔가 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응답하시지도 않고 시간이 지금 수년이 지나도 아무런 미동도 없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하기를 포기하시렵니까? 아니면 그냥 소망을 내려놓으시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소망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심이 아니요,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상황을 알지 못하심도 아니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렇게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기다리고 기다릴지라도 그 기다림의 훈련이 필요하다라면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 일하십니다. 주님께서도 이 땅에 공생애 기간 동안 사역하실 때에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때가 되었을 때 자신을 공히 드러내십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그렇게 일하시고 사역하시고 결국에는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상봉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또 먹이시고 입히시고 허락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인하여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여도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가 있고 주님으로부터의 침묵의 시간들, 그 시간이 우리를 조급하게 하고 때로는 너무 다급한 일을 만났을 때에는 이 일로 인하여 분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소망을 붙잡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믿기에 우리가 결단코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구원하셨도다, 우리의 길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라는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가 그저 사람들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있고 하나님의 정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통받는 자들, 소외된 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정말 살만한 세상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교회가 이때에 정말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그러한 기둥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영적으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 한국 교회에 우리 상봉교회가 큰 일익을 담당하도록 좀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선한 것, 아름다운 것으로